저희는 김천시에서 해고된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소속의 조합원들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정의당과 이정미 대표님 빌어서 함께 좀 마련하게 됐고, 김천시에서 진행된 대량 해고 사태와 정규직 전환 파행 사태에 대한 고발들을 이 자리에서 좀 진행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 이정미 대표님 인사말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의당 대표 이정미입니다. 오늘 저는 김천시 통합관제센터 노동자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2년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하고 공공부문 비정규직 제로시대를 선언했습니다. 그 첫 번째 조치로 공공기관에서 상시 지속 업무를 수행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부터 정규직화하는 공공기관 비정규직 정규직화 가이드라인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달로 그 가이드라인이 발표된 지 꼭 2년이 됩니다. 그런데 2년이 지난 지금 곳곳에서는 정규직화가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파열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원칙 없는 자회사로의 전환, 그리고 임금 감소, 정규직화 가이드라인이 도리어 기간제 해고 가이드라인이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공공부문부터 차별을 해소하고 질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정부의 의지가 현장에서 제대로 작동되고 있는지 의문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김천시 통합관제센터 노동자들은 공공기관 비정규직 정규직화 과정에서 오히려 정규직이 되는 게 아니라 해고를 당한 분들입니다. 상시 지속 업무를 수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규직 전환에서 배제됐고 계약기간 만료를 이유로 해고를 통보받았습니다. 지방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에서 부당해고 판정을 받았지만 김천시는 여전히 이분들을 복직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1차적인 책임은 김천시에 있습니다. 김천시는 정규직 전환 가이드라인에도 맞지 않는 자의적인 판단으로 통합관제센터 업무를 정규직 전환 대상에서 배제했습니다. 그러나 한계가 있는 가이드라인을 그대로 방치하고 제대로 관리 감독하지 않은 정부 역시 이 책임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근본적인 해법은 비정규직 사용사유 제한을 법제화하는 것이긴 합니다. 그러나 고용노동부는 지난해까지 법제화 계획을 내놓겠다고 해놓고도 여전히 묵묵부답입니다. 지금 청와대 앞에서는 1,400여 명의 도로공사 톨게이트 수납 노동자들이 직접 고용을 요구하며 3일째 노숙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공부문 비정규직 노동자 10만여 명은 오늘부터 3일 동안 제대로 된 정규직화를 요구하며 파업에 돌입합니다. 정부가 이런 사태 앞에서 더 이상 나몰라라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파업에 따른 혼란만 우려하고 정작 이분들의 삶의 혼란에 대해서 귀 기울여 듣지 않고 제대로 살피지 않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봅니다. 이것은 촛불 이전 보수 정부들과 다름없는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노동자들이 절박하게 나선 이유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고 정확한 해결책을 찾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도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이 억울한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부터 이제 국회가 정상적으로 가동되는데 시급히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위한 법제화에 앞장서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리고 이 부당 해고를 당하신 분들의 하루속히 복직이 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다음 순서입니다. 경북지방노동위원회와 중앙노동위원회에서 부당해고 판정을 받았지만 김천시의 불법으로 해서 여전히 현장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해고자 분회장의 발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비정규직 해고 노동자입니다. 2005년부터 통계청 동북지방사무소에서 5년간 짧게는 보름, 길게는 한 달 비정규직 노동자로 일했습니다. 2013년부터 김천시청에서 3년간 3개월짜리 비정규직 노동자, 2015년부터 농산물품질관리원 경북지역 김천사무소에서 10개월 단위로 2년에 걸쳐 계약 만료와 입사를 반복하는 비정규직 노동자, 2016년 12월 1일 관제요원으로 김천시청 통합관제센터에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이 또한 비정규직 노동자였습니다. 2017년 문재인 정부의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발표로 김천시 통합관제센터가 내 삶에서 마지막 일터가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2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김천시 통합관제센터가 아닌 길거리에서 해고자가 되어 336일째 정규직 전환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해고가 된 우리는 김천시 통합관제센터에서 김천시 전역에 설치된 1,500여 대의 방범용 CCTV를 365일 24시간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모니터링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이었습니다. 김천시 통합관제센터는 교통사망사고, 치매 어르신, 차량 털이범 등을 실시간 모니터링하며 사전 범죄 예방을 하는 곳입니다. 2017년 12월 24일 이른 아침 40대 중반으로 보이는 한 여성이 울면서 효랑이를 서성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잠시 후 이 여성이 저수지로 몸을 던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자살 사고를 관제한 후 112 상황실로 신고하고 119도 함께 출동해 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빠른 대처로 출동한 경찰과 119 구급대원들에 의해 구조된 이 여성은 목숨을 건졌습니다.
우리 관제요원들이 하는 업무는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업무이며 다양한 사건, 사고를 감지하고 즉시 신고하는 그런 일을 하는 곳입니다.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경험과 노하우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그런데 김천시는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업무에 투자하기는커녕 숙련된 노동자들을 해고시키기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처음 36명이 하던 일을 지금 절반이 해고되어 17명이 하고 있습니다. 13초 단위로 보던 모니터를 9초 만에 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1분이면 한 번 돌아오는 모니터가 5분 만에 돌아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연되던 4분 동안 사망사고가 일어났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위험 부담은 고스란히 시민의 몫이 될 것입니다. 김천시는 시민의 안전과 생명을 담보로 부당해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2019년 2월 26일 경북지방노동위원회로부터 부당해고 승소 판결, 5월 24일 중앙노동위원회로부터 부당해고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김천시는 지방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 판결을 무시하고 일주일 만에 5명을 무더기로 해고하였습니다. 경북지방노동위원회가 해고자를 복직시키라며 1,950만 원의 이행강제금을 부과했지만 김천시는 나몰라라 하고 있습니다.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무시하고 불법까지 저지르며 김천시가 버티고 있는 것은 문재인 정부가 명확하지 않은 정부 지침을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권고사항의 정부 지침이 지방자치단체의 비정규직들을 길거리로 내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불법을 저지르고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무시하는 김천시가 잘못을 인정하고 해고자를 복직시키는 그날까지 투쟁으로 맞설 것입니다. 노동위원회 판결도 정부의 지침도 외면하는 김천시를 이제는 정부가 책임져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공공부분의 비정규직을 제로로 만들겠다는 약속을 김천시에서부터 다시 이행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이어서 다음 순서로 공공부문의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공공운수노조 변희영 부위원장님 발언 바로 이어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전국 공공운수노동조합 부위원장 변희영입니다. 2년 이상을 같은 이야기로 이 자리에 서는 마음이 정말 화가 나다 못해 분노스럽습니다. 공공부문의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그 약속 이행이 되지 않은 2년이 지난 후 많은 노동자들은 현장으로 길거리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김천 관제센터 36명의 노동자들은 김천 14만 시민들의 생명과 안전, 그리고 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 등 1,400개의 CCTV를 24시간 4조 3교대로 그야말로 상시 전환, 상시 지속으로 김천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또한 있어야 할 범죄를로부터 시민들을 보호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발표했던 공공부문 정규직 가이드라인에 당연히 포함되어야 할 상시 지속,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이 업종이 김천시의 자의적인 판단으로 정규직 전환 대상에서 배제된 것은 말도 되지 않습니다. 더더군다나 노조가 핑계가 되고 최저임금이 핑계가 되어서 노동자를 해고시키고 예산 부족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조합원의 반 이상, 노동자의 반 이상을 해고시키는 것, 그것은 정말 지금 노동 존중이라는 지금의 화두에 맞지 않은 시대를 역행하는 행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요구합니다. 노동자 해고를 무조건 복직시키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지방노동위가 중노위가 부당해고라고 노동조합의 지배개입이라고 복직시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방자치단체가 이것을 이행하지 않을 때 적어도 이 정부는 그 결과가 이행될 수 있도록은 해줘야 되는 것이 노동 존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비정규직 단위는 또 총파업에 났습니다. 이제 더 이상 노동자들이 제대로 된 정규직에 대한 이 정부의 방향이 정말 말처럼 노동 존중, 그리고 이 세상에 지급으로는 차별과 불평등이 없는 세상이 만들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저희들이 요구합니다. 더 이상 노동자들이 길거리로 좌절과 희망을 잃지 않게 다시 현장으로 복귀시킬 것. 그리고 김천시가 이 일을 제대로 못함으로 정부가 이 일을 제대로 이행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김천시는 예전에도 시립예술단이 집단 해고시키고도 수십억을 김천시의 자체 돈으로 상급으로 계속 법률 행위를 했던 지금도 반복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일은 막아야 할 것입니다. 노동자들이 현장으로 그리고 비정규직 동지들이 더 이상 차별받지 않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공공운수 노동조합 끝까지 함께하고 투쟁해서 차별 없는 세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발언입니다. 비정규직 없는 경북 그리고 해고자 없는 경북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앞장서 있습니다. 7월 18일 날 김천시 앞에서 총파업을 준비하고 있기도 합니다. 민주노총 경북지역본부 김태형 본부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민주노총 경북본부장 김태형입니다. 김천시가 처음에는 행정지침은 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한 고용을 담보해 줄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정작 해고가 되고 난 뒤에 지방노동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에서 전부 승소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 예산 문제를 들었었습니다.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정부의 가이드라인이 있지만 들어줄 수 없다, 정규직 전환을 들어줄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김천시는 지금 현재 보면 예산을 상당 부분 낭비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대법까지 판결이 나서 복직을 하게 된 김천시 예술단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김천시가 지금 복직시키지도 못하고 해고시키지도 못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이미 예술단들이 채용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분들에 대한 예산이 지금 현재 이중으로 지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해고시키고 난 이후에 중노위로, 지노위로부터 이행강제금을 물고 있고 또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중노위에서 지면서 변호사를 고용을 해서 소송을 준비하는 걸로 저희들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돈이 실질적으로 들어가지도 않아도 될 돈들을 김천시는 쓰고 있는 겁니다. 사실상 예산 문제가 아니라 다른 어떤 문제로 우리 노동자들을 해고시키고 정부의 가이드라인을 이행하지 않고 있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유로 뭘 대고 있느냐 하면 정부 지침이 있긴 하지만 경북 지역에서 자기가 제일 먼저 공공부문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그 책임을 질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데 하는 거 봐가면서 나도 고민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김천시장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보면 인근에 있는 구미 같은 경우에도 관제센터 노동자들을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정규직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경북 지역의 다수가 지금 현재 정규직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구 같은 경우에는 8개 시군, 809군에 전체적으로 다 내년 1월 1일부로 정규직 전환하기로 노동조합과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천시장이 지금 현재 핑계를 대고 있는 경북 지역이나 인근 지역에서 자기가 선도적으로 책임을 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도 핑계밖에 되지 않습니다. 결국 남는 문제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냐 하면 경북 지역이 특정 정당의 독점지대라는 겁니다.
국회의원 눈치, 도지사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는 이런 이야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문재인 정권에서 진행했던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 가이드라인, 이 행정 지침이 정쟁의 도구가 되고 있다는 게 참으로 안타깝기 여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노동자들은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3일 만에 공공부문 비정규직 노동자들 정규직으로 전환하겠다는 그 발언 하나 듣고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은 노동자들이 희망을 가졌고 또 노동조합으로 가입을 해서 실질적으로 정규직 전환을 이루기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행정 지침이었고 환영받을 만한 조치였습니다만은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정쟁의 도구로 전락하고 있다는 게 참으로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그 정쟁의 결과가 결국에는 힘없는 노동자들, 정부의 방침을 믿었던 노동자들에게 해고로 돌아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행정 지침보다 강력한 방침이 있으면 문재인 정권에서는 그런 방침을 통해서라도 공공부문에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들, 더 나아가 제조업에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들까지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조치를 취해주기를 강력히 촉구를 하는 바입니다. 또한 국회에서는 이런 정쟁만 일삼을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국민들이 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조치들이 취해지기를 바랍니다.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믿고 안심하고 정규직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비정규직 노동자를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법제화가 하루빨리 시급한 사안도 그 때문입니다. 우리 민주노총 경북본부는 지속적으로 공공부문 비정규직 노동자들 그리고 제조업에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정규직 전환을 위해서 늘 앞장서 싸우겠습니다. 국회와 정부에서도 하루빨리 이런 모든 그 방침들을 그리고 제도적 완비를 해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중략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보도자료를 참조해 주십시오. 김천시 통합관제센터 대량해고 사태에 관한 문재인 정부의 책임 촉구 기자회견. 333일 김천시 통합관제센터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제대로 된 정규직 전환투쟁에 나선 지 333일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시청 앞 천막 농성투쟁이 시작된 지는 293일째이다. 2017년 7월 발표된 정부의 공공부문 비정규직 근로자 정규직 전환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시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상시 지속적으로 근무하는 통합관제센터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마땅히 정규직 전환이 되어야 한다. 그러나 김천시는 예산 부족과 인력 감축이 필요하다는 핑계를 대며 정규직 전환을 완강히 거부하고 있다.
이뿐만이 아니다. 김천시는 지난 11월 말부터 올해 5월 말까지 총 4차례에 걸쳐 통합관제센터 노동조합원 9명을 포함한 19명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계약기간 만료라는 명분으로 해고하였다. 특히 5월 31일자로 해고된 3명은 근로계약 갱신 과정에서 1년 후 계약이 무조건 해지된다는 독소 조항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해고당했다. 통합관제센터 노동자들의 정규직 전환을 위해 전환심의위원회를 구성하여 정규직 전환 방안을 논의해도 모자랄 판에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부당해고한 것이다. 이미 경북지방노동위원회와 중앙노동위원회가 연달아 부당해고를 인정하고 원직복직 명령을 내렸다. 그러나 김천시는 오늘까지도 1차 이행강제금 1,950만 원을 혈세를 들여 물어가면서도 소송전에만 열을 올리며 해고 노동자들을 복직시키지 않고 있다. 심지어 시 공무원들을 통해 노동조합이 문제를 제기하여 이러한 상황이 되었다 운운하며 노동조합을 와해시키기 위한 지배 개입의 부당노동행위를 저지르고 있다. 이렇게 기존 인원이 절반이 넘는 노동자들이 일터에서 쫓겨나는 동안 김천시의 CCTV 수는 오히려 100대가 늘어났다. 산술적으로만 따져보아도 남은 관제요원 17명이 모니터해야만 하는 CCTV는 1인당 136대에서 332대로 244% 증가했다. 현장의 노동자들의 노동 강도가 살인적으로 오른 만큼 CCTV 통합관제 업무 역시 종전보다 원활하게 수행되지 못할 것이 불을 보듯 뻔하다. 김천시의 근거 없는 아집으로 인해 14만의 김천 시민들의 안전이 2만 5천 김천시 아동 청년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는 것이다. 정부는 지금이라도 김천시 통합관제센터 대량 해고 사태와 위협받는 시민 안전에 대한 특단의 대책을 강구하고 실행해야 한다. 관련 부처를 통한 적극적이고 단호한 행정지도를 통하여 김천시가 더 이상 아집을 부리지 않도록 해고 노동자가 일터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14만 김천 시민들이 보다 안전하고 평안한 삶을 계속해 나갈 수 있도록 책임을 다해야 한다. 김천시 통합관제센터 대량 해고 사태, 문재인 정부가 책임지고 해결하라. 2019년 7월 3일 김천시 통합관제센터 대량 해고 사태에 관한 문재인 정부의 책임 촉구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네, 긴 시간 기자회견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걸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